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성탄 축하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여러분의 몸을 입고 다시 태어나셨습니다. 이천 년 전에 태어나신 예수를 기억하는 것뿐만 아니라 오늘 이 시대 우리의 몸을 입으시는 하나님을 기억해야 됩니다. 주님은 우리를 필요로 하십니다. 우리의 몸을 통해서 주님은 이 땅에 오시고 당신 구원, 구원 사역을 계속해서 이루어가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복음에서 한 처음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한 처음, 창조의 첫 순간을 되새기게 합니다. 모든 것은 말씀을 통하여 생겨났고 이 말씀 없이 생겨난 것은 하나도 없다. 이 선포는 창조의 첫 순간, 한 처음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지어내셨다. 땅은 아직 모양을 갖추지 않고 아무것도 생기지 않았는데 어둠이 깊은 물 위에 뒤덮여 있었고 그 물 위에 하나님의 기운이 휘돌고 있었다. 하나님께서 빛이 생겨나시자 빛이 생겨났다는 이 태초의 말씀을, 창조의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씀으로 생명이 생, 생명을 얻었고 그 생명이 사람들의 빛이고 그 빛이 어둠 속을 비추고 있지만 어둠은 그 빛을 깨닫지 못하였다. 세상이 말씀을 통하여 생겨났는데도 세상은 그분을 알아보지 못하였다. 그래서 그분을 맞아주지 드리지 않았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요한복음에서 중요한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알아차리지 못하고 그래서 인정하지 못하고 맞아들이지 않았다. 누구를? 하느님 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 우리도 우리 자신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해서 나를 참된 나로 인정하고 받아들이지 못하고 나를 그저 보잘것없는 한 인간에 불과하다라고 자신을 없이 여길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지금의 내가 나가 아닌데 참 나는 내 어둠 속에 숨겨져 있는데 그 나를 알지 못함이죠. 그래서 우리는 존재를 살아내지 못하고 노릇 역할에 매여 있을 뿐입니다.
로마서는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부터 창조물을 통하여 당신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과 같은 보이지 않는 특성을 나타내 보이셔서 인간이 보고 깨달을 수 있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창조물 그리고 우리 인간에게 입김을 불어넣으신 그 하나님은 우리 안에 당신의 속성, 당신의 신성, 당신의 능력, 당신의 모든 것을 우리 안에 담아주셨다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을 밖에서만 찾으려고 하지만 실상 우리 내면에 계신 하나님, 우리 안에 하나님의 신성, 하나님의 특성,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영원성, 그 창조성이 우리 안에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를 알지 못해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 후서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둠에서 빛이 빛이 빛을 빛이 비춰오노라 하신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당신의 빛을 비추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깨달을 수 있게 해주셨다 라고 재해석합니다. 창조의 사건이 단순히 물리적인 사건으로만이 아니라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 모든 것 안에 숨겨진 하나님의 신성 특성을 깨닫게 하시고 보게 하셨다는 것이죠. 요한복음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쓰이는 단어 중에 하나가 알았다, 보았다입니다. 예수님께서 주목하여 보시고 너는 앞으로 게파라 부르겠다. 꿰뚫어 보신 너머를 보심, 우리 영성적으로 표현한다면 직관적 성찰, 기도 중에 성령의 눈을 떠서 성령으로 바라보는 것, 우리의 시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게 하는 것, 아하 라고 깨닫게 해주는 그 봄입니다. 그, 그 알아차림입니다. 무엇을 알아차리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 속에 담겨진 하나님의 신성 특성들을 보게 하는 것. 무엇보다 우리 자신이 그런 존재라는 것. 우리 안에 하나님의 숨결이, 하나님의 성령이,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신성이, 하나님의 특성이 담겨져 있는 존귀한 존재가 누구다?
나다. 이렇게 됐을 때 이거죠. 천상천하 유아독존. 누가? 내가. 이게 거룩한 성탄이에요. 성탄이 우리가 알아차리는 거, 깨닫는 거, 내가 그런 존귀한 존재, 천상천하 유아 독존이라는 존귀한 존재임을 알아차림이 성탄 중에 하나인 거예요. 그게 첫 번째 성탄이에요. 나라는 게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데. 창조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루어진 사건이라면 말씀이 사람이 되심, 육화, 말씀이 사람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심, 그것을 성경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왜 오셨느냐? 하나님이 세상을 극진히 사랑하셔서 믿는 사람들로 하여금 구원, 생명을 얻게 하시고 구원을 가져다 주게 하시기 위하여 여기 이 땅에 우리의 몸을 입고 오셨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으신다는 것은 영원하신 분께서 인간의 시간, 인간의 역사 속으로 들어오신 이 사건은 인간의 제한성, 한계성 안으로 들어오신다는 것이죠. 그분이 인간의 몸을 입으심으로 모든 피조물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거룩성, 하나님의 신성을 되찾게 되죠. 하나님이 육신의 몸을 입으심으로 인간은 신성을 회복하게 되었다. 그래서 존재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특성, 신성을 나타내 보이는 것이죠. 인간의 한계성 안으로 오심은 그분이 인성을 취하심으로 우리는 신성을 취하게 되었고, 그분이 제한성, 한계성 안으로 들어오심으로 우리는 우리를 뛰어넘은 무한성, 영원성을 살게 하셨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비워낸 자리에 우리를 높이 들어 올리셔서 당신의 우편에 앉게 하십니다. 육화는 하늘과 땅이 하나가 되고 영적인 세계와 물질적인 세계가 결합을 하는 순간이고, 말씀이신 하나님과 인간이 한 몸을 이루는 창조의 또 다른 창조의 사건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창세기 이 장에서 하나님께 숨결을 불어넣으셨다, 비로소 참 사람이 되게 하셨다는 이 사건하고, 부활하신 예수께서 숨을 내쉬시며 성령을 받아라 했던 이 사건과 하나를 이루는 것이 주님이 육신을 입으심이고 이 땅에 오신 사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와 하나님은 한 몸을 이루고 있습니다. 하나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가장 보잘것없는 그 사람이 곧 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가장 보잘것없는 그 한 사람이 바로 당신 자신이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으로 이 땅에 오시는 것이죠. 주님은 그래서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이렇게 나의 말을 너의 입에 담아준다. 뽑기도 하고 무너뜨리기도 하고 멸하기도 하고 헐어버리기도 하고 세우기도 하고 심기도 하여라. 이 예레미야에게 주신 이 말씀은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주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이 씨가 된다. 입 턱대로 된다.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이 창조의 말씀을 담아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입 턱대로 돼요. 말이 씨가 돼요. 어떤 말을 해야 될까요? 우리가? 착한 말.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단순한 의사소통의 도구를 넘어서서 하나님의 의지를 전달하고 실현하는 매개체가 됩니다. 때문에 우리는 위로와 격려, 지지, 공감 등의 사랑이 담긴 말을 우리 자신에게 그리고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제가 서인천에 있을 때 학생들과 피정을 했습니다. 가장 듣기 싫은 말이 뭐였냐, 성장해 오면서. 니까 있게 뭐, 뭐 이런 여러 가지 엄마 부모로부터 들은 소리. 근데 이 단어가 아이들 기억 속에 무의식 속에 여전히 남아있어요. 그래서 어떤 순간에 자기도 모르게 자기가 가장 듣기 싫은 그 언어를 누구한테 해요? 자기한테. 때문에 우리 자녀, 사랑하는 자녀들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의 언어들, 지적보다는 지지의 말, 공감의 말, 위로와 격려의 언어들을 여러분이 사용할 때 여러분은 다른 사람들을 살리는 하나님의 대리자가 되는 것이죠. 그 빛을 깨닫지 못하였다, 알아차리지 못하였다, 그래서 맞아주지 않았다. 이것은 특히 요한의 영성에서는 사랑의 결핍으로 봅니다. 사랑이 채워지면, 사랑하면은 비로소 모든 것들이 채워지고 우리의 부정이 사라져버리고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본성, 하나님의 영광을 다시 되찾고 회복하게 된다고 요한은 끊임없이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요한 일서에서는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당신의 목숨을 내놓으셨습니다. 이것으로 우리가 사랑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또 내가 말한 사랑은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이 아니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당신의 아들까지도 내어주는 그 사랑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기를 바란다고 요한 사도는 끊임없이 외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부여잡는 것이 아니라 로마서의 표현, 표현으로 보면은 그 어떤 세력도 막을 수 없는 하나님 지극한 사랑이 우리를 붙잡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에베소서에는 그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신비가 얼마나 넓고 길고 높고 깊은지를 깨달아 알아 인간의 모든 지식을 초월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사랑 자체. 우리가 우리를 사랑하지 못하는 것은 사랑이 무언지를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사랑을 우리에게 몸소 보여주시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우리가 서로 사랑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는 말씀이 있죠. 내 사랑 안에 머물러 있어. 내 사랑 안에. 그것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깊은 침묵 속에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겹겹이 쌓여 있는지를 알아차림이고, 두 번째는 우리가 그 사랑을 흉내내다가 그 사랑이 뭔지를 알아차리는 것이에요. 사랑 실천하는 것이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머뭄의 또 다른 방법입니다. 주님은 하나님이시면서 하나님이심을 포기하고 사람들 앞에 무릎을 꿇고 그들의 상처난 발을 씻어 주시면서 우리로 하여금 내가 너희에게 본을 보여주었듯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성탄의 의미는 뭡니까? 말씀이 육신을 입는다는 것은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이고 그 말씀을 따라 산다는 의미예요. 그 말씀의 하나가 뭐예요? 사랑. 내가 너희를 사랑했던 것처럼 사랑하라는 그 말씀이고, 그 말씀에 따라 우리가 우리 자신과 우리 이웃을 사랑할 때 주님은 우리의 몸을 입고 이 땅에서 역사하시는 것이죠.
이 땅에서 다시금 그리스도는 당신의 구원 사역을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 가시는 것이 성탄의 의미입니다. 그분이 육화 사람의 몸을 입으시는 것, 그 말씀을 우리가 받아들여서 그 말씀을 우리가 따라 사는 것이 오늘 이 시대 성탄의 의미를 되새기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 다시금 이 한 주간 깊이 성찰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신비롭고 높고 큰지를 깨닫는 그런 한 주간 되시고, 그 사랑 안에 머물므로 우리도 작은 사랑을 실천해 나가는 그런 그리스도를 대신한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